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5살 권혜나라고 합니다.
혹시 어떤 경로로 브라이튼을 알게 되셨어요?
제가 원래 캐리어를 요즘에 사려고 알아보고 있었는데 알고리즘 때문인가 인스타 피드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팔로우하고 알게 됐어요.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원래는 싼 캐리어를 그냥 아무거나 사서 쓰고 다녔거든요. 근데 5번 정도밖에 안 들었는데도 벌써 지퍼가 고장이 났고 지퍼도 뻑뻑하고 손잡이도 뻑뻑하고 불편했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여행을 다닐 계획이라서 이제 마침 좋은 이벤트를 열어주셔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혹시 어떤 여행을 앞두고 계세요?
10월에 제주도 가고 11월에 홍콩, 12월에 도쿄, 3월에 오사카 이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캐리어를 함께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사은품 name tag로 두 가지 색깔로 준비해 드렸고요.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가방걸이요.
네, 그렇게 당겨서 걸어 주시면은 보조 가방이나 아니면 그런 백팩들 이렇게 걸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고요. 표면 보시면 그 anti scratch 표면이라고 해가지고 여행 중 생길 수 있는 그런 상처들 아마 최소화해 줄 거고요. 잠금 장치는 저희가 TSA 잠금 장치라고 해가지고 여행할 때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잠금 장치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공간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쪽은 버클로 고정하는 밴드가 달려 있고 내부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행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돌아올 때 짐이 훨씬 많잖아요. 이거는 확장 지퍼도 포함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5cm 확장으로 약 20% 이상의 공간 확보를 해줘서 이제 수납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캐리어 사용하실 때 아무래도 중요한 게 바퀴예요. 바퀴 직접 끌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 전에 쓰던 거랑은 정말 달라요.
저희가 360도 회전하는 더블 휠 저소음 우레탄 바퀴여가지고 핸들링도 소음 면에서도 그렇고 상당히 우수한 바퀴를 탑재하고 있어요. 캐리어 직접 보시니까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확장 기능이 있으니까 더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가방걸이가 있는 게 제가 원래 이렇게 딸랑딸랑 들고 다니는 가방들이 많거든요. 그런 거 여기다 걸어놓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하실 때 캐리어 장점들 보셨을 텐데 그런 장점들 이렇게 주의 깊게 보시니까 마음에 드셨어요?
저 정말 다 너무 마음에 들고 그냥 진짜 좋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이 모델이 꼭 아니더라도 평소에 캐리어 보실 때 주의 깊게 보는 그런 점들이 있으셨을까요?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튼튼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원래 성격이 좀 급하고 막 이렇게 대충 빨리빨리 다니는 성격이라 이런 저를 약간 감당해낼 캐리어가 필요했는데 여기 마침 여기 저한테 찾아온 것 같아요.
그러면 캐리어 사용하시면서 평소에 이런 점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점이 있으실까요?
가끔씩은 음료수 걸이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브라이튼 원더는 음료수 걸이보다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가방 걸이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원더가 사실 일반 캐리어와는 달리 디자인이 입체적이잖아요. 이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흠집 나도 많이 티 안 날 것 같고 진짜 덜렁이인 저한테 딱 필요한 제품인 것 같아요.
사진하고 실물 비교하셨을 때 어떠세요?
확장 기능이 실제 보니까 생각보다 더 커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깔끔하고 엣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브라이튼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좋은 이벤트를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인스타 영상 보니까 대표님이 캐리어를 모시고 다니는 걸 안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막 열심히 잘 들고 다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인스타그램 너무 열심히 봐주셔서 저희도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여행 다니시고 저희 브라이튼에 꾸준한 관심 가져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이튼 캐리어.